오케이, 중국 피파 쓰리.
오케이.
자, 중피. 자, 중피 오지게 가보겠습니다. 이에이 스포츠 중, 중피 게임. 자, 중피 게임 바로 갑니다, 여러분들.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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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이에이 스포츠 중피 게임.
준비 게임.
이에이 스포츠 중피 게임.
준비 게임.
형, 형, 양코를.
자.
중국 피파 왜 하냐고? 아니, 그 양콜로 써보려고. 다른 거는 내 잠보로타 이런 건 하나도 안 궁금해, 솔직히.
어!
컨텐츠 오지죠, 여러분들. 자, 이에이 스포츠 중국 피파.
이, 에.
아니, 아까 방폭당해서 오늘 만 개 넘게 받았어요. 예, 진짜로.
근데 아이디가 레어야, 레어. 이거 봐.
야, 근데 그 와중에 너, 너 지금 노스라 적어가지고 네가 이거 탱구가 만들어놨거든? 이 새끼 지금 북한 스펠링을 몰라서, 북 스펠링을 몰라서 노스, 야, 이거 실화냐 이거?
에? 아, 왜요? 아, 왜요?
아, 엠오알 티에이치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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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이 새끼 진짜.
아!
아!
와, 중간에 알 안 썼어요, 여러분들.
아, 어디, 아, 어디,
아!
와, 탱구.
아, 어디 갔어?
아니, 이 새끼 웃기려고 했는데.
노트, 노트는 뭐야, 노트.
아니, 일단 양콜로 좀 보고 가자, 새로운 전설을.
아, 그래요. 여기, 여기.
야, 근데 왜 이십육만 원밖에 안 돼?
이게 그러니까 중, 중, 중국 위안으로.
저기 있던데?
아, 중국 위안으로.
어, 어.
네.
자, 일단, 야, 일단은, <laughs> 일단 이거 보고 갈게요.
이거, 이거, 이거 뭐 살지 알려줘.
메나리 있어, 메나리.
미안하래?
메나리 있어, 메나리.
응, 메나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자, 잠깐 앉아있어. 이거 할 때까지.
아, 두 번째다, 두 번째. 메나리 두 번째.
어, 잠깐 앉아있어. 너 뒤에, 뒤에 와가지고 내가 이거 잘 모르니까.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이게 톨도. 자, 이게 톨도. 자, 그 다음에 이게, 아, 이게, 아, 이게 걔다 모리엔테스. 그 다음에
그치. 아담 존스.
이게, 아, 그, 이게 그, 아, 그 누구지, 그, 아스날 전설.
아스날 전술 아닌가? 아스날? 어, 아스날.
아담 존스.
그 다음에 잠보로타.
잠보로타.
근데 오늘 이거 사야 돼.
야.
이게 비싸. 이거 얼마 알아, 이거 이게?
야, 근데 존나 싸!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한 사십억?
그래.
사십억 정도?
여기서 사십억.
야, 이거를 우리가 써볼게. 왜냐면 이게 사실 정확히 모르겠는데 생길 수도 있으니까.
예.
오케이, 그러면 현질 해가지고 한번 오지게 한번.
이벤트.
이거, 이거야?
저거 한 장밖에 못 사요, 그거.
이거, 어, 이거 하나밖에 못 사.
이거 한 장밖에 못 사?
봐봐, 뭐 미친놈이야.
야, 이거 뭐야? 야, 야, 중피 이거 뭐야?
개미친놈이야.
여기 원래 포조.
거기서 이거 오겠지.
와, 중피 미쳤나 이거 진짜.
치킨은
야, 중피 미쳤어. 바로 원래 줘. 야, 중피 미쳤어 여러분들.
한 장밖에 못 사.
이거 사고.
이제 저거만 사면 돼요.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
삼천이백원, 삼천이백 원.
어, 어, 그럼
이, 이거, 이거?
오케이.
오지 형 여기서 오지 사면 돼.
예.
오케이, 이거만 사, 이거. 야, 이거 빨리, 이거 사주세요.
예?
이거 빨리 사세요. 저 귀찮아가지고.
아, 네.
자,
야, 이야기하고 있어, 빨리.
이게 안 걸려 금,
네.
어, 이야기하고 있어.
금방 삼.
이야기하고 있어.
형, 아니면 양콜로 하고 하나 더 살 수 있잖아.
어. 야, 양콜 은카도전 갈래?
어?
아!
한꺼번에 살 수 있다.
어, 한꺼번에 살 수 있다.
좋네.
어, 어, 삼십만 원, 삼십만 원이야.
어, 좋네, 좋네. 어, 오케이. 야, 이거 열 개씩 사고. 야, 그럼 그렇게 하자.
잠보로 다 써보면 안 돼? 어, 잠보로 다 써보자.
잠보로타도 써보자. 다 써보자.
어, 다, 하, 하이스 타 하나 다 사봐.
어. 야, 우리 중에 피파 누가 제일 잘하지?
내가 더 잘하지.
그럼 니가, 니가 체감 써볼래?
아니, 형이 해야지. 형이 비제이니까.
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어,
이거 이피, 이피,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피로 다 사겠다.
어.
어? 야, 이 피로 사있다.
이피로 다 사겠다.
야, 이거, 야, 이거 여러분들 혹시 그, 이게 지금 아무 피파 비지도 안 해서 제가 지금 빨리 낙하체거든요.
어, 이피 다 사.
그래서 제가 한번 써보고 여러분들 보시고 이게 뭐 피파에 사실 안 나올 수 있는데 제 생각이 나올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서 처음에 발락이랑 나왔는데 한국에도 나왔으니까 중국에 나오면 우리나라에도 나, 나올 가능성이 높거든요.
네. 맞아. 맞아. 다 나왔죠.
오, 이거, 아, 네,
네, 어, 이건, 이건 충전, 충전하라고.
아, 이거 현재, 현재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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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될 뻔했고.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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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이제 하나씩 사죠.
이제 하나씩 사고.
네.
자, 근데 야, 근데 이거 안 사고 씨씨도 사야 되지 않아?
네.
네? 아유, 필요 없어, 저거는.
아, 이걸 사야 돼요. 내가 볼 때.
아, 이, 이게 이피를 많이 줘?
어, 어, 이, 이게, 어, 이
강, 강화팩 뛰잖아, 여기.
오케이, 가보겠습니다.
강화도 주고 이 필 많이 줘갖고.
뭐라고 정재영 부르자고?
갑자기?
야, 정재영 잠깐만 내려오라 할까?
지금 뭐,
야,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삽시다.
야, 정재영 생방 중이냐?
이거 하나 사고, 끝났어.
재영이, 재영 뭐 하는데?
야, 정재영 생방 중이야 지금?
백 원 남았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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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카드 까고 있고 정재영 내려와서 잠깐만 해주면 안 되나?
어?
그리고 정재영한테 가서 별풍선 바로 내일 천 개 쏘고.
하하.
어? 정재영 방송 안 해. 그러면
재영이 근데,
정재영 전화해서 정재영한테 전화하고
어렵다.
진짜 뭐 하나 물어, 뭐 하나.
백오십,
정재영해서 저, 정재영이 잠깐 써주면 좋잖아.
백오십 개 있네.
와.
잠깐만.
아, 백오십 개 다 까지 못하고 몇 개만 까다 노, 노잼이면 안 해야지.
또 돈을 주, 아, 또, 아, 돈을 다 주네, 그냥.
그럼 강화팩일까요?
여기 안 가도 되네.
응, 그냥 가는 거 강앞에 까자. 이거 노잼이니까 강앞에 까고.
네, 오케이. 오케이.
정재영 오늘 바쁘다고 갔다고? 야, 그럼 하지마.
네,
아, 바로 가고.
어, 그럼 하지 말고 환경이 불러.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방금.
에?
어.
아, 왕이 노랑, 노랑지, 노랑지.
자, 환경이 노량진이야?
어.
자, 그러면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런 거 막 주네요.
네.
야, 여기, 여기 돈 안 까도 그냥 충전해주네, 여기는 좋게.
야, 몇십억이야?
야, 여기는 돈을 안 까도 되네.
야, 이,
구십억이야?
야, 나 바로 지금 양콜로 살 수 있잖아.
우리나라도 이렇게 해야지,
그래.
어?
우리나라도 이거, 씨.
야, 이 노래 잠깐 끄고 가자.
야, 구십억 있...
야, 이거 구십삼억 있어.
이거, 이거, 이거 굴리트 십사억인데 살 수 있어.
굴리트 살 수 있다고?
어.
형, 이따, 이따, 형, 이따 다 조져, 이따 그거 뭐야.
<laughs>
야, 야, 굴리트 살 수 있어?
어, 구리 십사억이야, 구리 십사억이야.
어.
아니, 스펠링.
야, 굴리트 스펠링 이거 아니야?
아니지요.
이거,
굴,
지유엘엘 아니야?
이거 너무 많이 샀는데?
씨 유 엘 엘. 오, 맞네, 맞네.
그치, 맞다.
오.
어, 어, 나 영어 잘해, 영어, 나 영어 잘해.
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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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밖에 없어.
빨리 사! <laughs> 아니, 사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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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야, 이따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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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따, 야, 중국 피파에서 한국 대 중국 자존심 싸움 하자.
아, 투팩. 아, 일단.
진짜로.
아.
오케이, 바로 가자. 자, 일단은, 자, 한번 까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오케이. 네, 씨씨.
자, 오, 존나 특이하네.
아.
이거 씨씨거든요?
뭐, 이거 누군지 모르겠어, 다.
야, 그리고 중국 피파 하면 존나 웃긴 게 해설이 존나 웃겨.
아.
아, 맞아.
아니, 이런 게 존나 웃겨, 진짜.
와우!
오케이, 이 강.
야, 오,
오, 흑태희!
뭐야?
오!
흑태희!
야,
어? 왜, 왜?
한국 국대 맞춰가지고 어떻게 조져버려, 진짜?
한국 대 어떻게 이름을 쓰지, 근데?
어?
영어로 쓰면 되지.
아, 영어로.
다 똑같지.
아니, 이게 뭘 중국 비하냐. 그냥 말투가 웃기다는 건데, 진짜로.
야!
아니, 왜냐면, 이 말이 뭐냐면 중국 비하가 아니라, 우리가 배성재, 박문성 형님 계속 해설만 듣다가, 갑자기 중국말 들으면 웃기다고. 이게 어떻게 비하야. 아, 내 방송은 뭐만 하면 비하, 비하.
이야.
진짜 죽을 것 같아, 진짜로. 자, 가보겠습니다.
네.
자, 캄비아소.
오.
자, 음악을 안 뜨니까 루즈에서 음악 좀 틀고 가보겠습니다. Let's go, 빰빰.
비싸네. 빰빰빰.
자, let's go 가보겠습니다. 야,
오, 바로 와.
오이.
비싸다.
비싼 거야, 이거.
캄, 캄비아스 이천,
그러니까 중국 돈이 비싼 거야.
어. 야, 이건 뭐야, 또.
월드컵 카드인가 보네.
월드컵.
뭐야, 아, 저렇게 바뀌네.
아, 이건, 이거는, 이거는, 어, 이거 지명이네, 지명.
아, 지명, 지명.
야, 이거 한번 가보자.
아, 이거네.
자.
강화팩이다.
어, 오케이.
야, 중렉도 똑같다. 어?
아, 똑같아.
중국도 박정무 있을 거 아니야. 어?
아.
와, 중국 박정무도 존나 안 주네, 진짜로. 야, 중국 박정무도 진짜 시, 지독하다, 진짜로.
그니까, 씨. 아우.
와, 중박 진짜 오지게 안 주네, 진짜로.
어우.
와, 중박 오지게 안 주네, 중정로, 씨.
형, 저 왼쪽 거 뭐야?
중국 전승.
맨 왼쪽 거.
이거? 이거는 이따 까고. 야, 일단 이거 백오십 개인데,
아, 그런 거구나.
몇 개? 이거 몇 개?
여러분들, 진짜 몇 개만 하다 그만하겠습니다.
네.
왜냐면 이것도 슬슬이기 때문에.
네. 자리는 많을 거예요.
아,
많, 늘어나면.
어, 이거 뭐야?
챌린저스 그런 거네.
아!
중국 챌린저스 좆됐다, 여러분들.
아!
아.
아, 렉 오지네, 진짜로.
아니, 그 토너먼트 경기 피씨.
야, 이거 뭐야, 뭐야?
아, 토너먼트 그랬잖아.
아, 토너먼트네.
우리 어, 리그. 어, 이게 수위 경기.
아, 이게 순위 경기구나.
어, 이게 중국 순위 경기고.
이게 리그 경기. 이게 감독 정보.
와, 이거, 이건 뭐야, 또.
감독 정보.
아니, 근데 이거 진짜 다시 봐도 이거 노트 실화냐, 진짜로. 자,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거, 이걸로 해서 이거 바로 가, 가볼게요.
아, 진짜.
여기서 점수 뜨는 게.
자, 이 몇 개, 어, 중국은 얼마나 잘 주나, 요걸로 확인해보자.
아, 씨피네. 아, 씨피다. 씨피네.
아하.
아.
야, 잠깐만.
아.
야, 잠깐만. 근데 중국은, 중국만의 또 라이센스가 있단 말이야. 뭔지 알지? 중국 리그.
맞아. 맞아, 그치.
에라이.
아니, 근데 별로 재미없는데요? 그만할까요?
이게 뭐지?
까자. 재밌는 게 안 나, 없다, 안 나.
음, 아니, 좀만 더 까보자, 좀만.
뭐야?
야, 진짜 좀만, 이거 흐름만 볼게. 어떻게 가나.
뭐, 이거 따, 뜨긴 떠요?
이게 가격 낮은 게 중국, 중국 돈으로, 뭐야.
와, 이거 뭐야?
벌써?
아, 튀겼네. 아, 많이 까갖고. 아.
야, 중국 피파, 씨발, 이거.
카드 까다가 그냥
아.
야, 중국판, 중국 피파, 개 미친 새끼들 카드 까다 튕겨.
튕겨버리네. 아.
아, 알아봤다, 알아봤다.
어?
어, 뭐야, 이거. 어, 패치하네, 갑자기 여기서?
야, 이거 뭐야?
여기서 패치, 패치를 버리네?
뭐야, 이거?
아니, 여러분들, 이거 넥슨이, 넥슨 재평가야, 이거 진짜로. 어?
여기, 여기 서버 네 개인데?
자, 일단 다시 들어갈게요.
아, 이거 잠시만.
뭐라고? 내가 번, 번역해 준다고?
아.
이게 뭔 말인데?
<laughs> 형.
저, 저, 그, 저, 그, 그, 저, 저, 이게 뭔 말인데요? 예? 아, 이거 중국 셧다운 아니야?
정, 정좌 등.
형, 중국 대리 시간이라는데?
어?
<laughs> 중국 대리 시간.
아, 이거 만리장성 대리네.
<laughs> 어, 마인더스 대리,
아,
어?
마인더스 대리.
맞네.
형, 언제 신청했어?
아, 사실, 아니, 왜냐면
아,
아.
내가 이 중국 피파 하려고 만리장성 대리했거든.
아, 아, 마이너스
와,
<laughs>
대리 신청해놨네.
이거 대리 시간이네.
와, 맞네.
와, 열받아 버리네.
아, 아, 언제 신청했어?
아, 나 미치겠네, 진짜로. 저런, 저런도 만리장성 대리 시간입니다.
아,
네.
자, 자, 다시 들어가가지고,
내가 볼 때 바로 까자, 그냥. 광합에 별 재미없는 것 같아.
어, 바로 까, 광앞에 그만하자.
어, 어,
그러니까,
노잼이고.
재미없어.
맞아.
그, 그리고 우리가 양콜로 써보고, 중국 피파 그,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걔 누구야?
예.
제 거 위니게리 거 오랜만에 스쿼드 짜고, 그 다음에 이제 좀 하다가 챔스 중계하고, 오늘 텐션 높여서 끝까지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네. 네.
좀 피곤하신 분들 자시고요.
네.
네,
네.
중국 피파까지만 도와주세요.
네.
네.
야, 오늘 근데 중국 피파 컨텐츠 괜찮지?
<laughs>
이거 이 차 비용 뭐냐? 근데 봐봐, 여기 보면은
없어요, 없어, 없어, 없어.
이, 이 차 비가 없어요.
에이씨 밀란 삼총사 이렇게 보여주잖아.
아, 그러네.
어? 그러니까 여기는 내가 봤을 때 업데이트가 느려. 우리, 그러니까 우리나라 피파는 이게 진짜 나왔지? 우리가 이렇게 나온 적이 있나? 야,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안 들어가지냐?
아니요, 이, 왜 이래?
그러니까 여기 좀 오래 걸려요. 원래, 어, 원래 오래 걸려요.
어, 됐다, 됐다, 어, 됐다.
원래 오래 걸려요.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오.
와, 근데 렉 존나 심해, 진짜로.
중피파, 와, 씨.
근데 이건, 이거 그냥 스킬 다 살 수 있겠는데? 일 군으로?
어, 스케일, 아니, 다 살 수 있어. 내가 봤을 때 진짜 다 살 수 있어, 진짜로.
어, 싹 다 살 수 있어.
아, 이십 레벨이 없네.
야, 바로 가자. 야, 그 아까 그 씨피 강화팩 존나 노잼이야.
레벨, 레벨 거 다
극혐이야, 극혐. 바로 가겠습니다.
아니요, 양코를 일 레, 일 레벨부터 써야 돼.
그냥 레전드만 깝시다.
오케이, 레전드만 가자. 자,
레전드 또 레전드.
저거부터 까야지 않나?
이거부터 가야지.
아, 왜? 저거부터, 이 강부터 까는 거 아니야?
어, 이거는 그거 새로운 이거 있네.
야, 이건 뭐야? 이거 차이나 전, 야, 이거, 이거 차이나 전설이네.
중국,
중국 전설, 중국 전설.
이거는 뭐, 이거 뭐야?
중국 무희.
야, 그럼 이거부터 갈까?
근데 이게 이번에 주, 나오는 전설이다.
아, 근데 이게,
아, 이게 이 번이고, 그러면 이거부터 가, 이거부터 가자, 일단.
어, 그럴까, 일단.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자, 이거. 자, 이거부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일 비싼 게 뭐지, 이게?
아, 중국 전설부터 까자고? 아니, 중국 전설 마지막에 까야 돼. 그래야 존나 웃겨. 자.
가자. 어, 아.
야, 근데 후이코스타는 여기서도 잘 안 쓴다. 어?
안 좋은가 봐, 똑같이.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체감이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도 그렇고 중국 사람들도 똑같이 생각하나 봐.
원래 구십이에요?
어?
다르죠?
원래, 원래 구십 아니야?
원래, 원래 구십이야, 원래 구십이야.
원래 구십이야.
어, 그대로 나오는구나.
자, 그리고 이거 한번 가볼게.
어, 원래 구십.
이건 뭐냐?
이게 뭐야? 이게 월배인가?
이게 새로 나온 것 같은데?
뭐야, 레전드인데?
아닐 거야. 새로 나온 거 빨간색이야.
레전드.
새로 나온 빨간색이라고?
어.
어. 그럼 이거 까는 게 맞아, 그럼?
오케이, 이거 한번 까볼게요.
한번 까봐, 뭐 나오면 한 장만.
뭐야? 아니, 렉 존나 심해.
뭐야?
아유.
야, 중국 피파 진짜 렉 존나 심해, 진짜.
바이러스 팩, 바이러스 팩이야, 이거 내가 보기엔.
이 뭐야? <laughs> 바이러스 팩.
와. 바이러스 팩이네.
와, 나 씨.
<laughs> 망했네.
와, 이 바이러스 팩이게 만들어놨네.
아니, 이게, 지, 이게 내가 봤을 때 지금 한국에서 해서 그런 게 아니라, 원래 렉이 존나 심해, 진짜로.
와. 와.
아, 이 뭐야, 이게.
와.
와.
이거 뭐야? 아, 아, 중전설 이강인가
야, 뭐야, 이 새끼.
아!
봐.
아이씨.
아.
아, 누구야, 이거.
아, 나 이 새끼, 이거 뭐 하는 새끼야, 이거.
아유, 드라마 뭐야?
아, 나 중래, 진짜. 아, 씨.
아유,
아니, 야, 가격이 왜 이렇게 낮아, 이거. 중국전설이.
아, 나 중래 존나 열받아. 야, 중래 좀 가자.
어!
아,
이야,
뭐야, 이거?
왜, 뭐야?
네이버 리크 나왔는데?
아, 이게 스케 주는 거구만. 스케구만.
스케이카, 스케이카.
아, 중국 월배 하는 거.
스케이카네, 이게. 어, 잠깐만, 이거 중국, 중, 중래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중래.
중래, 공이 중래.
누구지, 중국에서 누구야? 아.
아우, 진짜, 씨. 와, 진짜.
뭐야, 또 중국.
뭐라고 방금 제가 중국 이흥신이라고?
어? 뭐야?
야, 뭐야!
뭐야?
중국 조덕제.
누구야, 누구야?
중, 중국 조덕제.
뭐야?
어?
누구시죠? 누구십니까?
아니, 중국 조덕제야, 내가 봤을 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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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자, 자.
<laughs> 누구야?
자, 누구야, 누구? 어?
누군데? 누군데, 근데?
자, 자.
누군지 아세요?
누굽니까, 여러분들?
자, 가보겠습니다.
누군데?
자.
비싸.
스탯 좋아.
와, 내 스탯, 스탯 뭐냐?
뭐야?
스탯, 스탯 구십이야.
야, 진짜 근데 존나 에바다. 와,
와.
근데 이씨예요.
에바 존나 치네, 진짜.
이씨, 이씨야.
어?
어, 이.
이, 이게 누구야? 저 비야 그거 아니야?
주석전형이? 뭐가?
어, 알죠? 잊지 마. 자, 자, 자.
어, 그냥 일단 넘어, 넘어, 어.
가보, 가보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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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와, 내 스탯.
와, 존나 에바다, 진짜.
와! 아, 누군데? 아, 누군데? 아.
누구야?
와. 자,
와.
아.
그러면 여러분 빨간색 전설
유, 유리랑 섞였다, 이거.
유리랑 섞였습니다. 과연 양콜로가 뜰지. 여기엔 니키버트도 있거든요. 자, 그럼 저희가 양콜로 써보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양콜로.
어, 뭐야? 스탑 뭐야?
누구야?
스탑 뭐야?
오씨.
아니, 그, 그거, 그니까, 다른 시스템.
아, 맞아. 이거 그니까
그니까,
아, 싼스탄.
여기는 여기는 봐봐.
시즌 두 개 있어.
시즌이 두 개인데 이게 에이씨 밀란 스탐이거든.
그냥 원래.
어, 이거는 그니까 좋은 스탐이죠.
아니죠, 이게, 원래
아니, 아니, 아니.
그니까 여기 어 여기는 약간 이렇게 스탐이 두 개로 나눠져 있어.
스탑이 아니죠.
이, 이게 약간 좀 싼 스탐일걸 약간.
어, 싼스탄. 어, 싼스탄.
싼 스탑, 싼 스탑.
어, 그래가지고 처음에 이제 중국에서 한국으로 나온다 하니까, 아, 그러면 이게 스케가 나와도 이제 팀 케미를 받겠구나 이런 얘기가 많았어 사실은.
좋은 걸로만 그냥.
근데 안 나왔지
어,
아, 맞아.
그게.
근데 그렇게 안 됐고.
예.
네.
자, 가보겠습니다.
아유, 이게 이것도 그냥 두
아우.
아우, 스발, 스발이야, 스발.
번째, 두 번째 발라. 이것도 두 번째 발라.
자, 일단 여러분들 바로 양콜로 사보겠습니다.
엄청 안 가고 사게 그냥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
어, 일단 이거 다 사자.
다 사, 다 사, 그것도 사.
이거 다 사버려.
그치? 와, 이격밖에 안 해.
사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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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버려.
사발이야. 와, 멋있어.
돌돌을 샀어. 렉 걸렸어 렉 걸려. 누구야 누구야 육하 인강 안사 존망이야 씨발.
누구야, 누구야. <laughs> 인강이라는 저거.
자, 인강 존망했어 이 새끼.
<laughs>
내가 봤을 때 만리장성 옆에 살아. 존망 개망 존망 개망.
좀만, 좀만, 좀만.
자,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인강 존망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 누구죠? 이거 사고 오케이.
아담 존스, 와, 이거, 이거 존재 봐야지.
와, 궁금하다, 궁금하다.
그래, 백구십인데.
그 다음에 잠보로타.
와, 잠보로타.
와,
야, 그리고 이건 은카도전 가자.
잠보로타?
아니지, 이건 은카도전 가야지.
양콜로 가야지.
양골로.
야, 양콜로 은카도전 가자.
야, 양콜 멤버 별로 없어서 빨리 사야 돼. 어, 빨리 사야 돼.
오, 뭐야? 이거 은카도전 가야지.
뭐야?
이거 너무, 너무 차이 나, 잠깐만.
아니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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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laughs>
야, 뭐야?
아니지, 아니지.
금방 없어지지.
오, 이거, 야, 뭐, 이거 그냥 사과 쓰지 안 되겠다. 사과 쓸게요.
아, 상관없을게요.
어, 한 번 팀, 팀 맞춰야 돼.
어.
어.
팀 맞춰야 돼, 팀 맞춰야 돼. 그리고 레전드가
레전드가, 그건 충, 충신, 엘피.
이건 엘피. 야, 그, 이건 뭐야, 이거?
아니면 나, 나머지 다 한국 선수 쓰는 거 어때요? 한국 선수 괜찮잖아?
이천십육.
딱 중국 애들, 아, 중국 애들, 중국 애들.
중국 월드컵. 와.
와.
월드컵 중. <laughs> 와, 왕대부 누구야, 왕대주.
와.
야, 이거 말고.
와.
야, 이거, 야, 이거 말고 그거 있잖아. 그때 게리 네빌 이런 거. 그런 거.
아, 그거 있었는데, 아까.
아까, 아까 있었어, 맨유 거.
아, 거기 있어.
어디, 메뉴 어디인데?
거기서 메뉴 가봐, 메뉴 가봐.
어디, 어디?
그, 그 근처,
아래, 아래 봐.
이거, 이거, 이거?
그, 그 근처에 있어.
어, 어, 눌러봐요.
이거, 이거?
아니, 아니, 아니야.
그 아래, 그 아래!
이거 원래야, 이거 원래야. 야, 근데 원래가 이렇게 없어.
그 아래, 그, 애 별로 없어. 애 팬도 별로 없어.
그 아래, 그 아래 있어.
야, 잠깐만. 야, 이 새끼도 원래 이렇게 왜 이렇게 없어?
그 아래 있어. 여기 아래 있어.
어? 야, 이 새끼도 원래 왜 이렇게 없냐, 이거. 잠깐만.
레벨 있어요,
야, 잠깐만.
어?
왜 또 빼?
원래가 삭제된다는 얘기가 있잖아. 이거 빼고 다 삭제당하는 거 아니냐?
이거 원래 이거밖에 없었어요.
원래 이거밖에 없었어, 중국.
이거는.
그니까 원래 중국이 패치 제일 빠르잖아.
원래 처음부터.
아니, 그니까 원래 중국 이거밖에 없었잖아.
아, 원래 여기밖에 없었어. 이거밖에 없었어.
아, 원래 원래
원래 중국 이거, 어, 어, 원래,
어,
이거밖에?
원래 이거밖에 없었어.
이거밖에 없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그 아래 있어. 기, 기린레벨 거기 아래 십일 인.
오케이.
네.
자, 노, 노래 좀 틀어주고. 자, 이거는 뭐, 이거는 이거 이거 아니야.
어, 아니잖아. 아, 어디서 봤는데. 아.
아, 있어. 우리가 아까 봤어. 있어.
원래 아까 봤어.
이거는
어,
아, 이거야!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야!
이거다 이거다.
이거야!
아래! G, P, P, P.
자, 자 일, 일단 긱스.
필름, 필름 레벨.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건 이제 맨유 따로 딴 거야, 얘들이.
오케이.
자, 긱스. 그 다음에
두 번째 누구죠?
어, 그거 뭐야?
스펄스, 스펄스. 어?
스코스 그거 뭐야?
와!
어, 천억이야.
얼마야?
여기서 천억이야.
응!
아, 안사.
안사!
안사.
못사! 존망이야. 자, 일단 이거 존망이고요. 자, 자, 그 다음에
필립 레빈, 필립 레빈.
기린 레벨, 기린 레벨.
아, 필립 레빈이네.
게리 네빌, 게리 네빌.
어.
아래, 음.
아래 필립 레빈.
자, 그 다음에
아래 필립 레벨.
아래 필립 레빈. 어.
필립 네빌.
야,
자, 그 다음에
미쳤다. 끝났다.
그 다음에 이게 와, 니키버트.
오, 또. 와.
이야.
와.
팀 다 맞췄네.
중국에 감스트 계시면 중국 구단가치 일 등, 대한민국 우리나라 구단가치 일 등, 태국 구단가치 일 등, 베트남 구단가치 일 등에서 프리급 스튜디오에서
아.
타이언도 있어.
오케이, 태국이 타이완 아니야?
태국 타이언인가?
어.
언제부터?
우리 네 명이 모여서 현질 한번 합시다.
<laughs> 언제부터?
어? 그래서 서로 거 까주기, 서로 거 인강해주기. 거의 아이디어가 샘솟아, 샘솟아요.
대만이.
이거 한번 하면 내가 봤을 때 레전드 방송입니다, 진짜로.
대만, 오케이.
그래가지고 내가 중국, 중국 사람 구단가치 일 등 거 굴리트 육 화를 터쳤어.
대만.
아니, 예를 들어서 현질, 이제 현질 이런 것도 이제, 그러니까 이제 컨텐츠를 한다고 안 하는데, 그러면 존나 꿀잼이잖아. 그러면, 따자, 까짜까짜까짜, 그러면 조용해, 조용해. 자, 바로 가! 그러면 얼마나 재밌겠습니까, 여러분들. 생각만 해도 레전드죠?
그쵸?
노잼인가요?
네.
자,
형 그러면 우리나라 선수 좀 써, 써주면 안 돼?
어.
우리나라 선수들로.
아, 우리나라 선수. 야, 일단 맞춰보자, 이제.
어. 우리 어 우리나라 선수 좀 쓰자.
일단 맞춰, 일단 맞춰.
오케이, 일단 맞춰보자, 맞춰보자. 자.
오케이.
박주영이 안 계신가?
야, 멋있다.
오케이, 너무 좋다. 새로운 전설 써보자.
이야.
와 이거 좀 신기하네.
아, 이거 존나 작나. 아씨.
아
<laughs>
아, 이거 존나 작나.
박주영 형, 손흥민 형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우. 아, 손, 손 맞춰도 나오지.
아, 이거 존나 작나. 아우, 씨.
원, 원, 박주영.
어,
오케이, 자, 가자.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나인, 텐,
뭐, 다 넣어. 전설 다 넣어. 오케이. 이거 네이마르야, 원래.
텐, 일레븐.
일레븐, 트웰브.
아, 그거 아니잖아.
네이마르, 네이마르. 써도 돼.
일단 다 넣어. 일단 다 쳐 집어넣어.
너야, 전설 다 넣어버려.
십사.
전설, 전설 다 넣어, 씨.
아래 있어, 아래도 있어, 아래도 있어.
자, 가자. 바로, 바로 잡아보자. 자. 자, 자, 일단은.
아래 레벨 있어.
뭐야?
아우, 아이, 꺼져, 꺼져, 꺼져. 아이,
아유,
아!
닥쳐, 닥쳐. 닥쳐, 닥쳐. 저, 진짜 조, 조용히, 씨.
아유. 포메이션 사둘둘둘 하자, 형.
자, 이렇게 하고. 자, 그 다음에.
일단 자동 선발해봐, 형.
아니, 아니야. 이거 하나씩 해야 돼. 자, 일단 골키퍼 톨도. 아니, 이거 누르는데 삼십 분 걸려.
아유! 아우, 씨.
아, 자동 선발. 아,
아우, 오!
아, 그래, 여기서 바꿔.
됐어. 잠브로타.
오케이. 아!
아, 나 이 새끼 진짜.
아유, 누구야?
꿀다리.
눈치껏 해야지, 새끼야.
여기 끼고, 여기 끼고 있어.
아, 나 이 새끼 중수탐 이 새끼 진짜 존나 나대네 진짜.
아, 동수, 씨.
자, 일단
오케이, 오케이.
어, 아유,
오케이. 자,
아유!
뭐야?
스탐 여기 있고 발락. 야, 양골로 어딨어?
양콜로.
여기다. 바꿔, 바꿔.
아, 양,
아, 양골로 써야지. 그 다음에 모리엔테스를 여기다 쓰고, 그 다음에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킥스, 킥스.
있어, 있어.
아, 킥스 써야 되는데.
야,
네이마르.
킥스, 오케이, 오케이, 킥스.
그렇지.
내 말 빼, 내 말 빼.
그 다음에 스콜스는 썼는데 오케이, 후이코스타 대신에 발락.
스콜스를, 오케이. 발락에, 발락.
그 다음에 게리 네빌.
왼쪽.
아, 빼, 빼, 왼쪽에.
야, 얘를 잠브로타가 원래 양발이니까 이렇게 쓰고.
양말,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여기 게리 네빌.
그렇지.
그치. 그 다음에 킬레드 필요 없어.
오케이. 히린네빌은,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자, 선수 한번.
자, 이거 대충, 대충 하고.
오케이.
자, 차표도 안 바꿔. 아유, 그래, 그래, 해라.
오, 양콜로 생긴 거 봐.
자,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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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골로 튕긴 거 봐.
와.
야, 야, 이거, 야, 이거 봤냐?
오.
아, 한, 한 번씩 다 보여줘, 한 번씩 다 보여줘.
우와!
야.
개 무서워.
와, 좆된다, 진짜.
<laughs> 잠시만.
야, 이거 근데 건장이에요, 보통이에요? 건장 같은
건장 같아.
와, 무슨, 야, 여기, 여기, 그, 이거, 이피에 머리가 왔다 갔다 그러고 존나 커, 진짜.
<laughs> 와, 개 크다.
어떻게 했어?
야, 그 다음에 이거 참여도 봐보자.
끝나.
와, 대박이다.
와, 좆됐다. 삼 일이다. 와.
삼 일이야?
이거 강뚝인가 이게?
끝나.
강투 있을 거야, 얘.
네, 강투 있어요.
강투 있어.
이따가 나왔어요.
강뚝 있어?
예.
강투 있어.
정리양고에 밥 보니까 원표 구십칠이잖아.
와, 좆되네 진짜.
거의 개사기 원톱인데?
미친놈이야?
강뚝이, 와, 이거 뭐야?
오, 톨도 톨도.
오, 톨도. 와, 아담.
그 다음에 아담스.
어. 아, 근데 키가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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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내가
와.
작긴 하다.
봤을 때 이거 나오면 이탈리아 하신 분들 레전드야.
아.
왠 줄 알아? 항상 오른쪽이 칸나바로 바레시 불안했단 말이야.
맞아.
말디니, 네스타 뭐야 하고 잠브로타가 되니까 이제는 개사기야 진짜로.
그러니까 끝나지, 완전.
마테라치까지 하고 하면은.
진짜 끝나지.
오케이, 스콜스, 발라.
발라, 오. 어, 아유, 야, 옥스.
아유,
아유,
아우, 씨, 아유.
아유!
아유. 오케이.
오.
야, 봐봐, 스탐이 우리가 존나 크다 생각했잖아.
야. 작다.
근데 양골로 보면 그 생각이 아예 줄어들어.
키 큰 엠스탐이야, 그냥.
와.
와, 얼굴 봐봐.
야, 이거 나오면 내가 봤을 때 최소 백오십억이야 진짜로.
학고 진짜 할 것 같은데?
대구 아니야? 왜 이렇게 얼굴이 엄청 커?
와, 나 진짜 족빠지네 진짜로.
개사기야, 개사기.
와.
야, 이거 레벨업 근데 열 개밖에 안 줘.
아, 약콜라 먹여.
십 레벨, 십 레벨.
아,
네, 마크를 먹여.
야, 아니 그냥 애들 다 열한 명만 먹이자.
아.
아.
여러분들 이거 먹이는데 좀만 기다려주세요.
네.
아니, 동방조, 동방조 사라고? 동방조 없을걸?
있어, 동방배우가?
중국?
자, 이거 다 먹이고 살게요.
아, 여기, 오, 씨.
자, 주전만 레벨 좀 먹이고.
여기는 지성. 여기 지성 형이 없나?
네.
야, 몸무게가 그리고 백사 킬로그램야.
그러니까.
어.
미쳤지.
뭐라고, 여기서는 선수 레벨 올리기가 힘들다고?
아하.
아, 그럼 십 레벨 다행이다. 아우, 씨.
아니, 키퍼 줘. 괜찮아, 괜찮아.
사줘, 열한
열한
다 줘.
명.
어, 여, 어차피 열한 개밖에 없어가지고.
개밖에 없어요. 딱. 네. 아우, 야.
와, 근데 나 진짜 양골로 나오면 은카 가고 싶은데 현질 안 하기로 해가지고 좀 못 가죠, 사실.
아, 그러니까, 맞아.
예.
아.
아, 아, 내 부캐에다 사면 되겠다.
아.
그래, 내 부캐에다 이제 부캐 어차피 나 이제 그, 그, 왜, 왜, 왜?
<laughs> 아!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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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 중국에 아니에요?
어, 어, 어쩔 써야 돼.
아니, 얘 내가 봤을 때 중국의 스탐이라니까?
<laughs> 중.
어?
오케이, 중.
그래, 얘, 중, 얘 중국의 스탐이야.
오케이, 중. 아, 나 깜짝 놀랐네.
자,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얘 쓰고. 야, 그리고 중국 순위 게임 되면 내 걸리냐?
폰이 하나.
좀 걸리겠지.
야, 그러면은 여기 지금 아이디 들어와가지고 이거 노스 감스트 이거 아우 진짜 친추해 주시면 안 돼요?
어? 진주 만드시나? 아.
자, 이제 여섯 명 남았습니다.
이제 꽤 까는데 한 삼십, 삼, 사십 분 걸리거든요?
네.
까는데 삼, 사십 분 걸려?
예.
아, 저번에 그 뭐지 그 정재영 선수가 그 중국 랭커 일 위랑 소개해줘가지고 했는데 아, 존나 꿀잼이었는데.
아, 맞아. 아.
일단 중국 순위 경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출격이네, 그냥. 어, 그게 나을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돈이 없어.
야, 노래 좀 노래 좀 신나는 걸로 바꿔라.
중, 중, 중.
근데 이거 아이돌 아이돌 노래로 바꿔. 아이돌.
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라고 남은 돈으로 사라고? 뭘 사요?
남은 아.
아, 근데 나 지금 양콜로 은카 만들고 싶은데. 아씨.
아, 양콜로.
자, 이거, 이거 하고. 야, 근데 이거, 이거 괜히 오십만 원 충전했다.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이십만 원만 할걸.
형 삼십만 원만.
그니까.
나 이거 하고 안 할 거잖아, 이제.
그니까.
왜 했냐, 오십만 원인데.
아, 존나 빡치네.
<laughs>
혹시 제 방송 보신 분 중에 중국 사신 분 계세요? 이거 드릴까요? 예?
개이득이지. 개이득이지.
아, 나 존나 열받아버리네, 진짜로. 아, 씨.
개이득이지, 이거. 받으면.
야, 일단 이거 끝나고 동방조 이거 하나 사자. 아, 씨.
동방도.
뭘 너희가 중국 살아.
걸그룹에 알았어.
아, 잠깐만. 아, 나 이거 존나 짱나, 진짜.
아유!
아, 씨.
자꾸 상점가시네.
아, 나 이거 존나 짱나, 이거 진짜. 아, 이거, 이거 진짜, 이거 피파 온라인 이거 극혐이야.
짜증나?
이거, 이거, 이거를 내가 봤을 때 이거 스피어헤드나 이에이 스포츠에서 기본 틀을 준 거 같은데, 이거 존나 싹 극혐이야, 진짜로. 아, 씨. 자.
자, 킥스.
오케이, 라이언 킥스. 자, 다 좋습니다.
킥스.
자, 일단은 동방조 없으면 바로 한번 가볼게요.
네.
자, 양골로 한번 써봅시다.
네. 와, 양골로 진짜 좋겠다.
존나 좋겠다, 진짜.
와.
아, 궁금하다, 근데 진짜.
헤딩 무조건 될 거 아니야.
그리고, 자, 키 좀 바꾸고.
키 어떻게 바꾸냐? 아니지, 그거
이거
돈이, 돈이
아니지.
뭐야, 이거?
바뀌, 돈이 바뀌지.
설, 설정이지.
그치.
에이아이. 이거 뭐야?
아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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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동화지.
아! 다 자동이야. 다 자동이야, 근데.
그 피파, 피파 많이 있잖아. 자동화잖아, 그거는.
이거 뭐야?
자동화, 자동화.
아, 꺼, 그, 그거 나가면 돼, 그냥 나가면 돼. 자동화잖아.
아, 이거 렉 존나 심해.
이에스, 이에스, 이에스.
이에스씨, 이에스씨, 이에스씨. 아우.
아! 아, 됐다.
아,
와.
아, 자, 렉 존나
그렇게 그랬는데.
아, 형, 그 키보드, 키보드가 한, 한 초기시키고 한 걸 바꿔야 돼.
심하네, 진짜.
여기서 해요, 여기서.
그러니까 피파를 이로 바꾸고, 어, 쓰리, 쓰리, 쓰리 키보드야.
투로 바꿔? 쓰리밖에 없어, 원래.
왜 쓰리밖에 없어?
야, 이게 뭔 말이냐, 이게?
아, 그냥, 그냥 더블유 바꿔.
중국에 투가 없었잖아.
아, 투가 없어, 유튜브도.
아니, 그 여기서 이렇게 해보면 되잖아. 여, 여, 여기서 해보면 되잖아.
에, 그냥 해. 여기서, 여기서 해. 와, 콜로.
됐어, 됐어, 됐어. 야, 양골 오지다.
와우!
야, 양골로 이거 에이에스 해보자. 스코돈 되냐? 야,
와!
이거 좆되는데, 이거?
되지, 오성이니까.
이동씨, 이거 이게 돼.
아, 개무서워, 차는 거, 차는 거.
어.
뭐, 대포알이야, 대포알.
야, 이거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비오프랑 반바스텐 체감 나는데?
<laughs>
야, 바로 해, 바로 해봐, 바로 해봐.